수박으로 음료를 만들어 유통까지 한다고? 처음에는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어요. 직원들마저 반대하는 상황이었으니까요. 수박은 가공하기가 힘들다, 계절 상품이라 시장성이 없다, 비판의 목소리가 아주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걱정과 우려에도 결국 보란듯이 성공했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결국 편의점에 입점하고 소비자들에게 입소문이 나면서 그 생각이 옳았다는 것이 증명되었죠. 안녕하세요. SFC바이오의 김성규입니다. SFC바이오의 대표 상품에는 우선 수박소다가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수박 라이코펜 생산 기술을 개발하고 원료로 만든 뒤에 대기업을 찾아다니면서 소개했지만 모두 거절당했습니다. 그래서 직접 완제품을 개발하기로 마음먹고 수박이 들어간 소다 음료를 완성했습니다. 또 다른 주요 제품으로는 씹어먹는 우유 컨셉의 앙팡 밀크릿이 있습니다. 내 아이에게 먹이는 엄마의 마음을 담았기에 가급적 유해한 원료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원칙으로 만듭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성공이라고 하지만 사실 전 믿음이 있었습니다. 신제품에 대한 아이디어를 도출할 때 시장과 고객의 니즈, 즉 비즈니스를 까다롭게 분석합니다. 시장이 필요로 하고 고객이 원하는 제품이라는 확신이 들 때 그때 연구개발을 진행합니다. 그 과정을 고집스럽게 지킨 덕에 결국 한국을 넘어 세계로 마켓을 확장하며 수박 제품 붐을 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물론 고객의 마음을 꿰뚫어 보는 것만으로는 성공할 수 없었을 겁니다. 결국 차별화 전략이 있어야 하는데 그 차별화를 저희는 기능성 원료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나 만들어낼 수 없는 원료, 기능이 탁월한 원료를 개발하기 위해 집중하고 있고, 그 원료는 우리 몸에 건강을 줄 수 있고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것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SFC바이오의 원료는 식품의 안전성과 의약품의 빠른 효능 효과라는 장점을 결합한 뉴트라슈티컬에 기반합니다. 이러한 저희만의 기준을 실현시키기 위해 세브란스 병원을 주주로 참여시키는 등 산학연 연계 시스템을 적극 활용하고 있는데요. 특히 현재 단국대학교 내 헬스바이오 연구소를 설치해 각 분야 전문 연구 인력과 연구시설을 적극 지원받고 있습니다. 그 결과 20건이 넘는 특허를 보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최근의 경영 환경은 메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소기업의 입장에서는 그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한 중소기업이 모든 설비를 갖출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국가식품클러스터는 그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기업 간의 연결도 되고 기술과 설비 지원도 되고 연구개발도 지원됩니다.
저희 SFC바이오의 경우 수박을 가지고 세계 최초 수박칩 제품을 연구 개발한 뒤에 대량 생산할 곳이 없어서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 그때 국가식품클러스터를 통해 생산시설을 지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SFC바이오의 milestone은 분명하고 확실합니다. 먼저 농업과 바이오 분야의 시너지를 기반으로 하는 농업 기반 바이오 회사로서 굳건히 자리 잡는 것. 이를 위해 국내 농산물을 바이오와 접목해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다양한 분야의 연구개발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천연물을 기반으로 하는 생명공학 회사로 도약해 세상에 기여하는 기업이 되기를 꿈꿉니다. 인간의 건강한 삶을 돌볼 수 있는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 노력하겠습니다.